몬트입니다.
타이베이 늘 어딘가로 떠나시는군요.
네. 다들 몬트의 노래를 듣고 어딘가로 떠나시려고.
Yeah.
어딘가로 가버리자고 지금. Right now.
Right now.
배고프다.
저도 배고파.
가자마자 또 맛있는 걸 먹어야죠.
아, 저 한숨도 못 자가지고 아마 비행기에서 잠을 잘 것 같아요.
비행기에서 뻗을 예정. 타이베이로 떠납니다. 떠나요.
떠나요.
가볼까요, 그러면?
타이베이.
그냥 떠나고 싶은 걸.
처음이지 거의.
请问一下，可以后面开开灯吗？啊，谢谢。
복식호흡기라고 했는데. 복식호흡기? 하고 있어요. 형도 하고 있어요. 횡격막 근육을 웜업 해주는 거죠.
아, 일단은 이 중국어를 해야 된다는 것에 대해서 부담감이 좀 있어요.
근데 너는 한 번도 흥얼흥얼 거린 적이 없어.
속으로 많이 흥얼거렸죠. 속으로 굉장히 많이 흥얼거렸어요.
역시. 둘, 셋.
파이팅!
근데 이제 이게 장갑을 끼고 해야 돼요. 손에 안 물들었어요. 그래서 진짜 잘 거의 염색한 수준으로 머리색이 바뀌었는데요? 체리, 약간 체리 색깔 아닌가? 어, 그런 뒷골이 계속 당겨.
형도 거북목이 심하네.
그것 때문에 그런 게 아니야. 나한테 뭐라고 하지 마.
형도 거북목이 심하네.
너는 천연모공 거북이야.
뭐요?
드디어 열심히 연습한 중국어를 오늘 부를 날이 왔어요. 잘 보이시나요? 대기실. 지금은 대기실.
아, 너무 부담되고요. 아, 제 중국어가 갈수록 이렇게 이렇게 되고 있기 때문에 아, 이게 바로바로 머리가 안 돌아가요. 화살? 머리 방송하긴 했는데 머리가 커서 안 들어갈, 아, 안 들어가네요? 머리가 커가지고. 명탄, 명탐정 몬트 이번에도 제가 이렇게 이따가 형들이랑, 사실 제가 커피를 끊었거든요, 카페인을. 하지만 오늘은 이렇게 민트들이 준비를 해줬기 때문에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뭐지? 보쌈인가? 약간 대만식 보쌈? 여기 보시면 고기가 들어있고 새우랑 고구마인가? 버섯이랑 여러 가지가 들어가요. 아,
피는 뒤쪽에 있어.
뭐 아무튼 이렇게 푸딩까지 준비해줬는데 야무지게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
버블티인가?
아니요, 아메리카노.
아니네. 어, 아메리카노.
오늘의 밥 메뉴는 이겁니다. 고추 절임 스테이크 덮밥.
잘 먹겠습니다.
아니, 제가 갖고 온 뺏어버리네요. 자, 다시 제 이거 먹어요.
형 아메리카노도 갖고 와. 야채 볶음들이 너무 담백해서 좋아.
음? 야채 볶음이 어제부터 너무 맛있어요. 전체적인 거는 저희가 지금
大 家好久不见. 이거는 잘 지냈어? 睡得好吗?大家睡得好吗?我很好. 이건 약간 말을 거의 안 하는 느낌이네. 我很好.
위태롭고 날카로운 이렇게.
여러분 방금 콘서트 일 부, 이 부를 무사히 마치고 왔습니다.
후! 예, 난리 났어요 지금.
네, 뜨겁게 민트들과 재밌게 즐겼는데 민트들은 어떠세요?
재밌었나요?
요 민트들이 이번에 무슨 어떤 퀴즈?
네.
뭔가를 내줬거든요. 이게 뭐야?
네.
가로줄을 어, 추가로 그리기.
어, 오케이.
아, 그리기.
네.
오케이.
그리고 두 번째 그려진 줄을 따라가며 빨간 봉투 속 미션에 도전하고 힌트를 얻기.
준비됐나요? 그럼 함께 질주해봐요.
질주. 하나 놓겠습니다.
네.
삼 번! 여기를 선택하겠습니다.
한번 가세요.
디디디디디디 디디디디디.
띠디디디디디
자.
띵!
두 번째.
띠디디디디디 띠디디디. 아우!
어허, 어허, 여기.
오!
사진 찍기 타임 슬립 버전.
네.
다음 사진을 보고 제안하실 포즈를 고르시오. 몬트 네컷, 몬트레인저, 몬... 이거?
<laughs> 제일 제일
이거 괜찮다.
다, 다 가던 때잖아.
제일 킹 받아서 하고 싶어요.
잠시만.
이게 언제적이야? 어떻게 했지 우리 그때?
아, 저 활짝 웃어야 돼. 하나, 둘, 셋.
네? <laughs> 복권 긁기.
오호, 오호. 하나, 둘,
둘, 셋. 자, 이거 하나, 둘, 셋.
아, 이렇게.
둘, 셋.
자, 긁어볼게요.
제가 당첨되면은 민트들에게, 민트들을 위해 쓰겠습니다.
야, 야, 민트들 당첨되면 내 야시장 쏜다.
<laughs> 이야!
뭐야?
꽝이에요.
아, 아 이것도 꽝이네.
이것도 꽝이잖아.
이거 근데 꽝인지 아닌지 어떻게 알죠?
이거는 알아볼 수 있어요. 이거는 여기 있는 숫자가 여기가 있어야 되는 것 같은데 팔이랑 오!
어, 있어요. 저 팔.
아!
어!
아니야, 근데 구가 없어요.
팔은 있잖아요.
두 개 다 맞아 떨어져.
그럼 이거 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백.
그런 건가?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저는 근데
이거 어떻게 해요? 당첨됐어 나.
이따가 한번 물어볼게요.
이거 이따가 저희가 인터넷에서 한번 참, 찾아보겠습니다.
네, 이거 이
네.
맞아요. 어쨌든 오늘 이번 대만 너무 재밌게 <laughs> 즐긴 것 같고요.
네. 내일 저희가 또 맛있는 거 먹으러 가거든요.
맞아요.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지금까지 엠비티 몬트였습니다.
Thank you.
Thank you. 감사합니다.
아우.
푸딩 푸딩.
어, 귀여워.
아, 이거 뭐야? 아, 뭐야? 아, 귀여워. 언제 합성해서 넣었어 이걸 또?
오, 라이어.
어, 뭐라고 쓴 거야?
내가 왔다.
저는 이런데 많이 온 적이 없어요. 선글라스가 엄청 잘 어울리는데. 오, 아, 아.
我昨天就是刚表演完之后，今天就是休息，然后就逛一逛。
어.
팔에다가 할지 어쨌든 이쁜 것 같아. 최고. 음.
맛있다. 네, 뭔가 좀 젊은 사람들이 좀 많은. 제가 느꼈을 때 약간 진짜 뭔가 위화감이 없거든요.
저번에 왔을 때 여기 안 왔었나?
한국이랑?
형 저번에 여기서 사진 찍었던
아니, 그니까 현우랑.
저는 안 했어요.
아. 라라라라라 이거로 하려나?
아씨. 이거는 약간 고,
나 일단 만들어 가서 먹을지 말지 결정할 거야.
먹을 수도 있습니다.
이거 마늘.
아, 안 돼. 아, 안 돼.
그냥 마늘을 많이 넣어야지 맛있어. 그거 알죠? 한국은, 한국인은 마늘이다. 뭐야 이건? 이거는 뭐고 저건 뭐야? 이건 뭐야? 자, 마늘을 넣어 넣어. 불안하니까. 얘는 뭘까요?
더 넣어도 될 것 같은데?
내 거만 먹어봐. 내 거 어떤지. 왜 이렇게 뭔가 이상한 맛이 나?
어, 형께 좀 더 짠데?
뭐라고?
형께 좀 더 짜요.
就是比一般人在吃的。对啊，啊像我们平常不是都吃。
음, 맛있는데?
이게 보통 예약하기가 굉장히 힘든 곳이라고 하는데 고기를 먼저 볶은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향을 내서 이제 무, 이제 육수를 넣고 샤브샤브처럼 이렇게 먹는 건데 정말 맛있어요. 일반 샤브샤브랑 좀 많이 달라요. 향이 좀 더 풍부해요. 그리고 소스가 미쳤습니다. 최고.